네, 좋은 하루입니다. 하루를 어김없이 그죠? 네, 너무 놀랍지 않아요? 이 시간에 일어난 여러분이 전 너무 놀랍습니다. 굉장히 대단하다고 <laughs> 생각이 들어요. 진짜 진심이에요, 진심으로. 저는 작정을 하고 일어난 거예요. 작정을 하고. 자, 어쨌든 우리가 오늘 아침부터 제가 이제 아침마다 노래를 잠깐 틀어드렸는데 저는 굉장히 많은 음원이 있지만 이 노래 이 흐름이 가장 경쾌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모두의 가슴 속에 특별한 음악이 아니라 다 살아 숨쉬는 음이 이게 아닐까. 근데 이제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여러분? 이제 우리가 오늘 하려고 하는 이 세븐 해빗의 가장 중심이 되는 것과 저는 일맥상통한다고 생각해요. 우리 모두가 오늘 참여하신 조금 나이가 어리신 분도 있고, 제 또래도 있고, 조금 그러신 분도 있는데 그 모두가 이 아침마당 음악을 다 알아요. 왜일까요? 아침마당이 30년 됐거든요. 암웨이하고 똑같습니다. 암웨이하고 똑같아요. 1991년. 그러니까 한국 암웨이가 출발할 때 아침마당이 <laughs> 나온 거예요. 근데 한국 암웨이도 지금까지 이렇게 롱런하고 있고 아침마당이라고 하는 브랜드도 롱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음악을 여러분들이 다 아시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굉장히 신기하죠? 그래서 제가 아침마다 요 이제 음악을 조금 틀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한번 이렇게 준비가 되신 분도 있고 요 책 이제 안 되신 분도 있고 이럴 건데 이제 요거는 이제 개정판. 근데 이제 책 제일 처음에 보시면 혹여나 여러분들께서 서점을 가실 때 뭐 이렇게 특별한 어떤 책을 이제 생각하지 않고 우리가 갈 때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뭐 베스트셀러를 볼 수가 있고, 그런데 우리가 베스트셀러는 월 단위, 어떤 때는 주 단위, 주, 월, 연 단위로 많이 팔린 책이잖아요. 많이 팔린 책. 물론 사람들에게 많이 팔렸다는 것은 그 책 안에 있는 내용들이 굉장히 의미가 있다는 얘기겠죠. 그렇지만 많이 팔린 책과 좋은 책이 꼭 그렇게 이렇게 비례되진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베스트셀러를 쫓기보다는 스터디셀러를 쫓아가야 되겠죠. 어떻게 보면. 그게 스터디셀러는 3년째, 5년째, 10년째, 20년째 꾸준히 사람들에게 읽히고 있는 책. 약간 우리가 고전 같은 책. 그걸 우리가 왜 중요하냐면 timeless 라인인 거죠. Timeless, 시간을 잊은 책. 그게 고전이거든요. 시간을 잊었고 시간을 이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권을 읽어서 이제 읽는다고 하면, 물론 최근에 베스트셀러는 시대 분위기를 굉장히 많이 반영하는 장점은 분명히 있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스터디셀러를 훨씬 더 읽었으면 좋겠다. 저희가 오늘부터 첫날 하려고 한, 어머, 시간을 줘야 돼. 예. 이게 여기 이제 맨 처음에 보시면 성공하는 사람들 7가지 습관이라서 초판 1쇄 발행이 있어요. 보이시면 같이 보시면 좋아요. 초판 1쇄가 1994년에 나왔으니까 이 책이 최초에 1994년에 나왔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 초판을 444쇄 발행했다는 거예요. 진짜 장난이 아닌 거거든요. 그런데 개정 1판이라고 해서 10년 정도 후에 안에 있는 문구를 좀 바꿨거나 표현력을 좀 바꾸고 손을 좀 댄 거예요. 손을 대서 다시 발간을 했는데 그걸 또 130쇄를 인쇄했다는 얘기예요. 이 책이 또 찍혀 나왔다는 얘기예요. 누군가가 샀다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개정 2판이 또 한 번 더 또 내용을 조금 바꾼 거예요. 바꾸고 나서 17쇄가 지금 인쇄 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스터디셀러예요. 그러니까 이 안에 있는 내용을 어떤 저 귀티의 작은 뭐 단어 하나 문장 하나도 사실은 토댈 게 손댈 게 없는 책이라는 의미입니다. 이 의미가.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어떤 사실 혹은 어떤 내용을 가지고 막 이렇게 의견이 분분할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이렇게 말하지만 그건 지 의견이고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뭐 이런 거 있을 수 있죠. 당연히. 왜냐하면 책에 쓰여졌다고 해서 모든 것이 다 100% 올라? 그건 아닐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100% 믿으셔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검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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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증을 거친 내용이라는 것을 우리가 먼저 좀 받아들인다 해야 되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랑 함께 이 책을 읽어 나가실 텐데 읽어 나가시는 그 순간순간 쉽게 말하면 따지지 말고 최대한 내가 얼만큼 더 많이 받아들일까, 얼만큼 더 씹어서 소화시킬까에 맹점을 두셔야 되지. 아, 이게 말은 맞지. 이 말 누가 못해. 뭐 근데 난 잘 안 돼. 이건 나는 안 되는 것 같아. 나는 못할 것 같아. 이렇게 옥석을 구별해내면 무슨 옳은 말이지 좋은 말이지만 나는 어떻게 요렇게 하시면 흡수가 굉장히 많이 못하세요. 그래서 이 말은 무조건 맞는 말이니까 내가 최대한 어떻게 더 받아들이고 이해할까만, 내 걸로 만들까만 포커스 하시는 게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유능하며 유능해지고 있는 내 동료에게 이 책을 바친다. 여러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앞에 이제 다른 데는 없는데 이 이제 25주년 에디션에만 있는 내용이에요. 이게 이제 누구냐면 경영의 신이죠. 짐 콜린스가 이 Seven Habits에 대한 이제 세월이 이제 지나가지고 이제 이제 요 저기 스티브 코비는 돌아가시고 책 저자는 돌아가신 이후에 개정판을 내려고 하니 누군가의 좀 이런 그죠 임팩트 있는 말이 좀 추천서가 있으면 좋잖아요, 그죠? 그렇게 이렇게 실어놨는데 이게 또 굉장히 저는 인상적이더라고요. 보면 쭉 그냥 쭉 읽어볼게요. 쭉 읽어보시면 7페이지의 세 번째 보시면 뭐냐면 이 책은 스티븐 코비가 기본적으로 쓰고자 했던 것은, 이 책을 기본적으로 쓰고자 했던 것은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뭘 하는 것이라? 좋은 성품을 기르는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책 제일 앞에 제목을 보시면요. 우리나라에는 7가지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이지만 원래 원서 이거 뭐라 써 있어요? 임팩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효과성, 굉장히 높은 효과성을 사람들에게 끼치는 사람. 그죠? 정확하게는 그거가 제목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언뜻 생각하면 내가 성공하려면 이 7가지 습관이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 뭐 이렇게 받아들이잖아요. 근데 사실은 이 책은 어떤 기술, 성공을 하려면 이렇게 해야 되는 거에 포커스 되어 있지 않고 모든 것이 성품, 나라고 하는 개인의 성품에 포커스 되어 있어요. 내용들이. 이제 보시면 이 짐 콜린스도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거죠. 코비가 기본적으로 쓰고자 했던 것은 성공, 단순히 돈을 많이 벌고 높은 위치에 있고 이런 그런 성공, 우리가 생각하는 사회적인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좋은 성품을 기르는 것에 포커스 되어 있다. 그런데 그 좋은 성품을 우리가 이 책을 통해서 코비가 우리에게 안내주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고 익히고 내 것이 되게 되면 무엇이 따라온다? 성공이 따라온다는 얘기예요. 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9페이지에 가시면 나 자신이 지금까지 연구의 초점으로 삼은 것은 다음과 같은 것이다. 위대한 기업으로 만드는 것은 무엇인가? 세상에 그냥 왜 어떤 기업들은 좋은 기업이고 어떤 기업은 좋은 걸 넘어서서 위대해지냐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기업은 장수하냐, 롱런하냐. 그 롱런을 한다는 것은 또 굉장히 다른 측면으로 우리가 그걸 봐야 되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ABO도 뭐 우리가 다이아몬드가 됐어요, 수석이 됐어요도 굉장히 사실은 중요하지만 몇 년째 그 비즈니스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느냐는 사실은 더 어떻게 보면 다른 얘기죠. 물론 롱런하면서 성공해야 되지만 <laughs> 성공하고 롱런해야 되는 거지만 이런 분도 계시잖아요. 다이아몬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비즈니스를 하지 않는 분, 암웨이 비즈니스 하지 않는 분, 뭐 수석이 됐다는데 안 해. 우리 입장에서 너무 이상하고 신기하잖아요. 왜 하지 않을까? 왜 롱런하지 않을까? 그 생각해봐. 그죠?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가 처음 이 비즈니스를 받아들이려고 할 때 굉장히 하나의 난제일 수 있죠. 왜 저 사람은 너도 아직 가보지 못한 다이아몬드까지 갔다는데 실제 갔어. 근데 왜 그만뒀냐는 거예요. 그 얘기가 여기 다 나옵니다, <laughs> 여러분. 그쵸, 그죠? 왜 어떤 기업은 장수하느냐? 왜 어떤 기업은 혼돈 속에서 번영하는가? 우리가 연구를 통해 발견했다는 거예요. 그냥 일반 기업이 아니라 위대한 기업, 장수하는 기업. 그 다음에 뭐예요? 혼돈 속에서 굉장히 많은 일이 일어남에도 불구하고 번영, step by step 계속 올라가는, 번영하는 그 속에서 자기들이 발견한 건 뭐다? 핵심 원칙을 지키는가? 핵심 원칙을 지키는가? 그 다음에 발전을 자극하는가? 이거더라는 거예요. 그 세 가지의 공통점이. 그러니까 세상에 좋은 것들, 우리가 굉장히 인정하고 멋지다, 대단하다 라고 얘기하는 그 세상에 좋은 것들이란 좋은 것들을 다 보니 공통점이 있더라. 무엇이 있더라? 핵심 원칙, 원칙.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원칙입니다. 원칙을 가지고 있더라. 그리고 뭐 하더라? 그 원칙 플러스 원칙을 가지고 있지만 그 원칙에만 국한되지 않고 끊임없이 자극을 받아서 발전해 나가려고 하더라. 이 두 가지가 다 핵심적으로 있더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봐요. 이 두 가지를 여러분이 딱 들었을 때 암웨이 속에서는 뭐가 떠오릅니까? 우리가 굉장히 많은 광고 뭐 멘트들 있잖아. 암웨이도. 철학은 지키고 과학은 나아간다. 철학이라고 하는 암웨이 고유의 철학은 지키고 과학은 어떻게 한다고요? 끊임없이 쇄신하겠다는 거예요. 나아간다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암웨이 비즈니스 안에는 이런 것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암웨이가 글로벌하게 지금 60주년을 넘어갈 수 있는 이유가 어쩌다 보니 소가 뒷걸음치다 똥 밟은 어쩌다 보니가 아니라는 거예요. 한국 암웨이가 30년을 넘어가는 이유가 다른 네트워크 마케팅 얼마나 많은 것들이 새로 생기고 또 언제 새로 생기는가 모르게 또 없어지고 그들이 그렇게 제품이 좋다 하고 생겼을 때 뭔가 생긴다 할 때 뭐 세상에 좋은 거 아니, 저는 그런 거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사업을 하면서. 뭐 어떤 A 브랜드가 이번에 신생 뭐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생겼는데 암웨이에 좋은 거, 뉴스킨에 좋은 거, 허벌에 좋은 거, 뭐에 좋은 걸 다 도탈해가지고 최고 좋은 거라요. 뭐 특허를 받았구만 난리를 부려. 난리를 부려. 그렇게 좋은 제품이라고 하는데 3년이 못 가서 없어져. 없어져. 그렇게 좋다는데 물건이. 암웨이 거보다 그렇게 좋다 하는데. 그쵸? 왜일까요? 왜? 그러니까 우리가 원칙을 세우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지만 그것을 끊임없이 지켜나가는 게 진짜 사실은 쉬운 일이 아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저 시기 있잖아요. 우리 뉴트리라이트가 암웨이보다 더 오래된 건 아시죠? 88년째입니다. 뉴트리라이트가. <laughs> 그런데 그 뉴트리라이트를 지켜내고 있는 연구원들이 있잖아요. 그 과학을 계속 쇄신하고 있는 연구원들. 그래서 저는 그렇잖아요. 통이 자꾸 작아지는 거 못 느끼세요? 통이? 그 WX 통 말고 뭐 루바 블렌드 이런 거 다 요만하잖아요. 처음에 제가 그게 나와가지고 AP 가가지고 그거를 이렇게 좀 구매를 하려고 하니까 너무 허무하더라고요. 이게 이걸 돈 주고 요만한 장난감 같잖아. <laughs> 근데 몇만 원을 하니까 느낌이 어때요? 막 이만한데 막 몇만 원 하면 그래 그래 뭐 이런. 근데 얘 요만하잖아. 막 귀여워서 샘플 같잖아 통이. 그게 뭘까요? 과학이 나아가고 있는 거죠. 과학이 나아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그렇게 체험하는 거예요. 자, 어쨌든 뉴트리라이트 88년 됐고 연구원들이 있죠. 그 연구원들이 원칙이 있을까요? 있다는 거예요. 어떤 원칙을 가지고? 연구원들의 원칙. 본인이 연구를 시작하고 그 과정을 겪잖아요. 실패를 할 수도 있고 성공할 수도 있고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기간이 길어질 수도 있고 나는 이 원료로 가지고 그걸 만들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뭐 얼마나 많은 과정들이 그들에게 있겠어요. 근데 그들이 그 과정을 겪을 때마다 반드시 지키는 원칙이 있다죠. 그게 뭐예요? 샘 램보그에게 물어보기. 그 원칙을 지키는 것. 샘 램보그에게 물어보기. 그 원칙을 지키는 것.
무슨 말이에요? 샘 램버그라면, 샘 램버그도 연구원이었잖아요. 자기와 동일한. 샘 램버그라면 이때 포기했을까? 샘 램버그라면 이때 뭐 예를 들어서 어떻게 했을까? 원료가 생각보다 많이 수급되지 않아. 그럼 이 난제를 어떻게 했을까? 샘 램버그라면. 샘 램버그에게 물어보기가 뉴트리라이트 연구원들의 원칙입니다. 그 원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철학은 지키고 과학은 나아간다는 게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자, 여러분, 우린 다 암웨이 비즈니스 오너입니다. 여러분의 사업장이고 여러분의 사업이에요. 여러분 자식에게 상속되는 일이고, 그렇죠? 여러분 마켓이에요. 그러면 여러분은 여러분이 원하는 그 꿈에, 여러분이 원하는 그 삶에 가는 과정에 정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생각하는, 응? 뭐 오늘 딱 태어났는데 뭐 3개월 뒤에 BB가 되고 6개월 뒤에 뭐죠? 뭐 SP가 되고 1년 뒤에 Founders PT가 돼서 여행을 가고, 우리 막 사업 설명할 때 막 예를 들어서 예시로 그 이제 제안을 해주는 그림이 있잖아요. 그러면 누구라도 아, 그렇겠네? 그렇게 되지 않으면 난 안 할 거야 예요? 아니면 아, 이런 과정을 거치겠지만 그 과정 속에서 내가 생각지도 못한 일이 분명히 일어날 거라는 생각을 하십니까? 어떠십니까? 그게 꼭 암웨이뿐만이 아니고 그렇지 않아요? 저는 아를 놓을 때도 그렇게 변수가 많던데요. 그냥 제가 애를 한 번도 안 낳아봤을 때 첫째를 놓을 때 정말 저는 영화에서 보는 그냥 쑥 진짜 별 그거 없이 이렇게 하는 건 줄 알았더니 생각보다 그렇게 공포심이 들고 엄청 무섭더라고요, 저는. 물론 이제 빨리 나왔기 때문에 그다음부터는 진짜 이게 별거 아니다 싶었지만 놓으러 가기 직전에는요. 내가 왜 애를 가졌을까부터 시작해서 저는 오만 생각이 머릿속에 들고 그 영화에서 본 그 최악의 영화 있잖아요. 애 놓다 죽는 거 막 이런 것도 저는 <laughs> 막 진짜 아니 진짜 나는 진심이에요. 진짜 생각이 막 스쳐 지나가고 나 지금 유언을 조금 해놔야 되나 싶어서 나 오만 생각 다 들었거든 진짜로. 그러니까 과정이 있다는 느낌이 있잖아요. 내가 그 과정을 정말로 슬기롭게 이겨내는 거죠. 헤쳐나갈 때는 뭐가 필요하다? 여러분 17분 됐다. 여기까지만 할게요. 뭐가 <laughs> 필요하다? 원칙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원칙이 주는 힘은 뭐냐면 명료함이거든요. 선명함.
원칙이 없으면요, 우왕좌왕, 이런가 저런가, 이런 것 같은데 저런 것 같은데, 원칙이 없어서 그래요. 원칙이 있으면요, 선명해져요. 아주 선명해집니다. 그래서 원칙은, 우리 삶에서 원칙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이제 요까지 오늘 그래도 한 2페이지 나갔다, 그죠? 자, 내일 연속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